저희 과가 있는 본관입니다. 저희 과는 본관 사 층에 있어요.
자, 오늘 할 거는요, 여러분 수업 마지막 날인 거 알죠?
유하! 유하! 오늘의 밥은 뭐라고요? 짜장면과 우동.
우동!
우동. 저는 우동을 먹을 거고.
저는 짜장면. 우리 학회장과 반대.
반대. 일반의 반대.
어, 어, 쪽팔려.
학회장과 일반의 반대.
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랑 두 개 다 됨?
그다음에 셔츠, 어, 카드. 자, 넣어주시고요.
이렇게 넣고
자, 그러면 학식 그게 나오고요.
이게 나오고요. 카드를 빼면 갑니다.
자, 카드를 뽑아주세요. 밥을 먹으러 갑시다.
맞아, 예쁜 애 찍어야지.
공주님.